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한미반도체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증시가 안 좋아요. 한미반도체도 사 점 이칠 퍼센트 정도 뚝 떨어져가지고 주가가 다시 지지라인 근처까지 왔는데요. 최근에 이 지지라인 부근에서 십이만 칠천 원이죠. 거래량이 좀 늘어주면 좋은데 왜 거래량이 이렇게 안 올라오나 봤더니 아무래도 국내 전체적인 증시 상황이 좀 더 조정이 이어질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매수한 세력들이 맘 놓고 들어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위치에서 과연 쌍바닥 패턴을 만들 수 있겠냐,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지난번에는 지지라인에서 한번 튕겨주는 것까진 성공했는데 오늘 다시 뚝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 주면 좋겠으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확률이 높다고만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보통은요, 쌍바닥을 만들 때 전저점 인근 여기 캔들이 만들어질 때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야 돼요. 그게 정석적 이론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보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직도 저가 매수세의 활발한 유입은 포착되지 않고 있습니다. 장중 장세도 지금 약한 편이에요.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기준으로 장세 파악해 보겠습니다. 체결 강도 조회해 보니깐요, 칠십오 점 팔일 약한 편이죠. 차트로 확인해 보니까 수평을 그리고 있어서 그냥 칠십육 정도로 볼게요. 프로그램 매매 동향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어서 다만 순매수 증감은 플러스니까 약보합 정도로 보겠고요. 호가 잔량으로 장중 심리를 파악해 보니깐요, 매도 총잔량보다 매수 총잔량이 두 배가량 많습니다. 자, 이러면은 시장 심리가 하방으로 쏠려 있죠. 현재 시점 기준으로도 별로 그렇게 오를 것 같지가 않아요. 체결 강도도 약한 편이고 프로그램도 약보합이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호가 잔량도 시장 심리가 하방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뭘로 보더라도 반등세가 강하게 나오긴 어렵고, 지금 지지라인이 밑에 있으니까 십이만 칠천 원에서 딱 버티고 있으니까 어찌어찌 간신히 지금 지켜주고 있긴 한데 하락세가 조금만 더 강해지면은 바로 뚫릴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삼십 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보니깐요, 장 초반에 갭 하락을 해서 아침에 갭 런을 했었죠. 그리고 간신히 반등을 했는데 여기가 지지라인이니까 장중에는 삼십 분 봉상 이십이 평과 오십이 평이 전부 다 또다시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백이십, 육십, 이십오 이평이 완전 역배열 관계에 있어요. 삼십 분 봉상 그렇습니다. 여기서 재차 밀려 내려온다면은 이번에는 지지라인을 상당히 심각한 수준으로 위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십일만 원이라고 하는 이 차 지지라인 여기를 좀 열어놓고 보셔야 되겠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최근 오 거래일 내에 세력들이 주로 매도했던 가격의 평단가는요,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현재 오 일 이동평균선이 또 십삼만 원 정도에 있고요. 그러면 십이만 구천 원, 십삼만 원 이 라인이 장중에 지속적으로 당분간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거란 얘긴데 오늘도 그래서 시가부터 밀렸잖아요. 너무 바로 아래에 있는 십이만 칠천 원까지 거리도 가까운 데다가 이렇게 지지라인에 바짝 붙여놓고 주가가 옆으로 기면 결국에는 뚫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봉 차트로 보면은 십일만 원이 슈퍼트렌드 가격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가 지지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동안 주가는 skyrocketing 하다가 요 위치에서 알에스아이 매도 시그널을 한번 맞았죠. 그 다음부터 장세가 약한 날부터 매도를 했다라고 치면 이렇게 금요일에 주봉 종가랑 매도 시그널이 확정된 다음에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상당히 고점 영역에서부터 매도가 가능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조정 구간인 건 맞는데 만약에 정말로 주가가 십일만 원 인근까지 밀렸다가 여기서부터 turnaround를 만들고 다시 한번 N자형 상승 패턴을 이렇게 보여준다면 이번 상승 기조는요, 내년 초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 이게 내년 초까지 이어질 거라고 보냐? 이게 한미반도체 재무제표입니다. 전년도 실적은 매출이 오천오백팔십구억, 그 다음에 올해 실적은 육천이백구십칠억 좀 올라왔죠? 영업이익도 전년도는 이천오백오십사억, 올해는 삼천사억입니다. 근데 내년도에 크게 개화할 걸로 보여져요. 내년도 매출액은 구천오백이십삼억, 영업이익은 사천구백십육억으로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크게 성장할 것 같거든요. 물론 악재가 없는 건 아니에요. 무슨 특허 분쟁이라든지 여러 노이즈도 분명히 있는데 이런 악재의 크기보다는 역시 근본적으로 경영 조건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이 호재의 크기가 월등히 더 큰 겁니다. 주가에도 그래서 이 호재가 더 크게 작용할 거고요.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시월 말경에 상상인이나 엘에스에서는요, 한미반도체 목표가를 각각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렇게 제시를 했었어요. 십팔만 원이면 목표가 여기까지 간다고 보는 거거든요. 주가가 현재 조정을 받고 있지만 결국에는 turnaround 만들고 십팔만 원까지 간다, 이렇게 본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매수 자리를 찾는 거는요, 주식시장에서 언제나 효율이 뛰어나고 가장 균형이 잘 잡혀있는 전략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수급 동향 보겠습니다. 최근에 기관권에서 한미반도체를 꾸준히 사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오늘은 뭐 조금 팔고는 있는데 이것도 piece of cake예요. 어차피 갈 길은 정해졌습니다. 기관권에서는. 얘네는 지금부터라도 계속 분할로 매수해서 매집해 나간다면은 주가가 뭐 얼마나 더 내렸다가 올라오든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계속 살 거니까 그러면 결국 간다, 이런 믿음이 확신이 있는 거죠. 보통 기관 애들은 단타를 잘 안 칩니다. 분할 매수를 많이 하고 중장기 전략을 쓰기 때문에 기관 매수가 꾸준히 이렇게 들어오고 있으면은 아, 이 종목의 중장기 전망은 좋다, 요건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큰 추세 안에서만 매매를 하시면은 매매를 잘 하시는 거고, 기왕이면은 눌림목을 줬을 때, 많이 빠졌을 때 요 타이밍에 매수하면은 아주 저스트하게 좋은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런 타이밍을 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냐 아니면은 조금 더 참았다 기다려야 되냐, 그 관점인데, 지금 당장 캔들 패턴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도 되지 않을까, 제가 그런 의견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을 해보시면요. 일단 십오만 원 슈퍼트렌드에서 저항받고 내리고 있는 거 말씀드렸고, 주요 파동상 전고점이 여기랑 여기잖아요. 그쵸? 근데 주요 파동상 전고점을 지난달에 아주 강하게 상향 돌파했었기 때문에 요 두 자리는 지지라인이 되거든요. 재밌는 게 여기가 십이만 칠천 원 일 차 지지라인이고 여기가 십일만 원이다. 제가 그 말씀은 드렸을 겁니다. 슈퍼트렌드 가격이랑 아주 일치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분명히 참고할 만한 영역이 되고요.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게 아니라 오비브이 차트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왜냐면은 십구만 육천이백 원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근데 주가가 내리는 동안에 오비브이 차트는 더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주가와 오비브이 사이에 divergence가 발생했다. 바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오비브이가 뭔지는 아시죠? 이거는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했던 케이스에는 플러스를 더하고요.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들어온 거는 마이너스를 더합니다. 이렇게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번갈아 가면서 누적하다 보면은 차트가 우상향한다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한 적이 더 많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처럼 오비브이 차트가 우상향하고 있으면 신규 세력이 유입되고 있는 종목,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한마디로 한미반도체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최고점 찍은 다음에 지금 더 빠져있는 상황인데 사실 신규 세력은 이때보다 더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다. 이런 해석이 가능한 거고, 그래서 제가 divergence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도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어요. 다만 이게 월봉 차트니까 장기 분석한 거잖아요. 그래서 당장 효과가 있다라기보다 어느 정도 단기적인 기간을 지나가고 나면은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뭐 사실 내년도 이후에 매출이랑 영업이익이 크게 성장한다라고 하는 컨센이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더라도 중장기적으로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겠지만 그거를 차트에서 한 번 더 확인시켜주고 있다는 뜻이고요. 보통 이렇게 오비브이 divergence가 발생한 상황에서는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주가가 N자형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연봉 차트에서 대세 분석을 해보자면 한미반도체는 십구만 육천이백 원 위까지 올라갈 거고, 그에 기초해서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이십오만 원에서 멈추고 어떤 경우에 삼십만 원까지 보느냐, 요거는 여러분 특허 분쟁이 어떻게 결론이 나느냐에 따라서 목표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한화세미텍이 한미반도체에 걸어놓은 특허 분쟁 중에 뭐가 있냐면은 특허 무효 소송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한미가 한세에다 대고 특허 침해 소송을 거니까 그거에 맞불을 놓느라고 특허 무효 소송을 걸었던 건데, 만약에 이게 특허 유효 판결이 난다면, 즉 한미의 승리로 끝난다면, 그리고 요 소송 결과가 올해 안에 나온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요 부분에서 좋은 소식이 있으면은 제가 목표가를 삼십만 원까지도 드릴게요. 근데 이 부분이 만약에 특허가 무효가 된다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또 출렁였다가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니까 좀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장기 목표가를 이십오만 원 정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특허가 무효가 됐는데 어떻게 목표가를 오만 원밖에 안 빼요? 막 주가 폭락하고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꼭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일단 특허 무효가 나오기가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건데 한미반도체는 특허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이거 한두 개 무효가 된다고 해서 한화세미텍이 한미를 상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내에서 무조건 상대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미가 자기 특허는 잘 지키는 편이에요. 소송의 달인이에요. 소송의 달인. 그래서 예전에 삼성을 상대로도 소송에서 이겼잖아요. 그쵸? 비록 삼성전자 측에서는 그때 정신적 내상을 좀 입었기 때문에 아직은 한미반도체 발주를 못하고 이제 자회사 세메스를 주로 이용하고 있긴 한데요. 최근에 삼성이랑 한미랑 다시 관계가 조금 좋아지려고 하고 있고, 특히 에이치비엠 포로 넘어가면은 이게 기술력에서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한미반도체 제품이랑 타 회사 제품이랑 점점 그 성능 차이가 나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만약에 엔비디아에 납품을 해야 되는데 경쟁사인 마이크론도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려고 들 거고요. 뭐 최근에 조금 미뤄졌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엔비디아에 둘 다 납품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 근데 마이크론이랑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 거 에이치비엠 포 티씨본더를 쓰는데 삼성만 세메스 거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혼자서 품질이 떨어져. 그러면 곤란해지겠죠. 또 최근에 삼성전자랑 한미반도체 사이에 열심히 영업은 하고 있으니까 관계가 좀 개선되고 있다. 이런 분위기가 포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언제라도 삼성에서 한미에다가 발주를 하기라도 하면 한미반도체 주가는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갈 거예요. 이건 뭐 너무 뻔한 스토리죠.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한미반도체 수익전략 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주가가 밀리고 있고 그 다음에 지지라인에서 간신히 걸쳐서 버티고는 있는데 현재 위치에서 이중바닥 만들고 다시 한번 잘 올라갈 수 있겠냐? 꼭 쉽지만은 않아 보인다. 이런 말씀입니다. 가장 중심적인 이유는 거래량 부족, 장세도 약한 편이고 전체 증시 분위기도 안 좋고, 그쵸? 그래서 이 차 지지라인 십일만 원까지 좀 열어놓고 봅시다. 그런 말씀 드렸고요. 한미반도체 올해까지는 전방 고객사 발주가 다소 주춤한 분위기긴 한데 내년부터 실적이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눌림목을 이용해서 저가 매수 자리를 찾는 거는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십오만 원은 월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 주가가 십오만 원 위로 치고 올라와야만 한미반도체 장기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될 수 있고요. 세력들은 최근 장에 십이만 구천 원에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최근 오 거래일만 딱 따지는 거기 때문에 숫자가 조금씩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 최근 동향을 제가 중요시해서 이렇게 최근 오 거래일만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방마디가 십이만 칠천 원은 현재 공방을 벌이고 있는 지지라인입니다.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인데 주가가 일봉 종가상 십이만 칠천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으로 봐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한미반도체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열 배 갈 수 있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확률 높은 ten bagger hidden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한미반도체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한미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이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이천삼백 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십구만 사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이천삼백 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십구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거의 백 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열 배 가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텐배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텐배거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을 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